안녕하세요, 장가연입니다. 드디어 당구용어 표준화 마지막 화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당구용어 표준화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대상 용어는 겐세이, 떡, 똥창, 갬빼이, 다이, 라사, 다마 총 일곱 가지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용어입니다. 겐세이. 대한당구연맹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당구 경기에서 상대방이 점수를 득점하지 못하게 하거나 상대방이 의도한 대로 경기 진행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일. 당구의 기술이라기보다는 일종의 방해 전략. 자신의 수구를 상대방 공격을 방해하는 위치에 놓는 상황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한당구연맹에서 밝힌 표준 용어는 방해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용어입니다. 떡. 대한당구연맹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떡이 딱 들러붙는 특성이 있다는 점에서 공끼리 딱 붙어서 틈이 없는 상태를 떡이라고 지칭함. 공과 쿠션이 밀착한 상태를 가리키기도 함. 칠 차례의 선수가 원하는 그 상태로 계속 쳐도 되고 공을 재배치할 수도 있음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한당구연맹에서 밝힌 표준 용어는 붙음입니다. 붙음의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른일곱 번째 용어입니다. 똥창. 대한당구연맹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당구 테이블의 구석을 가리키는 비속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한당구연맹에서 밝힌 표준 용어는 구석입니다. 구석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른여덟 번째 용어입니다. 갬빼이. 대한당구연맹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두 편으로 나누어서 승부를 겨루는 것. 십이 세기 말 미나모토씨와 다이라씨가 패권을 잡기 위해 싸운 전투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한당구연맹에서 밝힌 표준 용어는 복식입니다. 서른아홉 번째 용어입니다. 다이. 대한당구연맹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일본어에서 당구대를 가리키는 말은 비리야도 다이인데 줄여서 다이라고 함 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한당구연맹에서 밝힌 표준 용어는 당구대입니다. 당구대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흔 번째 용어입니다. 라사. 대한당구연맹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당구 테이블에 깔려있는 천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한당구연맹에서 밝힌 표준용어는 당구천입니다. 당구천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흔한 번째 용어입니다. 다마. 대한당구연맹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당구 경기에서 공을 가리키는 일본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한당구연맹에서 밝힌 표준용어는 공입니다. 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확인한 표준용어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서른다섯 번째, 겐세이. 표준용어는 방해. 서른여섯 번째, 떡. 표준용어는 붙음. 서른일곱 번째, 똥창. 표준용어는 구석. 서른여덟 번째, 갬빼이. 표준용어는 복식. 서른아홉 번째, 다이. 표준용어는 당구대. 마흔 번째, 라사. 표준용어는 당구천. 마흔한 번째, 다마. 표준용어는 공. 지금까지 총 마흔한 개의 용어에 대해서 설명하였는데요. 앞으로는 모두가 표준용어를 사용하여 당구의 품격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올바른 당구 지식, 당구용어 표준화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 장가연의 당구노리.